아멘. 우리 계속해서 박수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가십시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신 찬양해. 예수 주 사랑 놀라워. 예수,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생명을 주셨네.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신 찬양해. 예수 주 사랑 놀라워, 놀라워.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생명을 주셨네. 구원의 주님, 구원의 주님 자유케 하셨네. 모든 죄의 멍에 주가 깨뜨리셨네. 아멘. 우리 기뻐해. 승리의 주님, 우리 마음, 우리 마음 주께 향하네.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신 찬양해. 예수 주 사랑 놀라워. 예수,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생명을 주셨네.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내 안에 계시니 담대히 주께 나가 담력을 얻었네. 주 임재 안에서 모든 문제는 사라져. 아멘. 우리 마음 주께 향하네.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신 찬양해. 예수 주 사랑 놀라워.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생명을 주셨네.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심 예수, 예수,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아멘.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주 승리하신 찬양해 예수 주 사랑 놀라워 예수 자유 주신 기뻐해 예수 생명을 예수, 예수 생명을 예수, 예수 생명을 주셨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님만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더 큰 박수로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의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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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의 근심을 대신하고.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온라인이지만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학자들의 손을 도와주셔서 코로나 백신이 빨리 발명되고 또 <clears throat> 이 하루속히 코로나19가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알고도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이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부터 학교를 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학교 가서도 코로나19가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학교 가서 공부할 때 지혜를 주셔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것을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염준호 목사님의 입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목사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우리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해주셔서 그 깨달음을 일주일 동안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보지 못했지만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여러분, 우리가 지난 3개월 동안 매월 셋째 주에 특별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을 기억하나요? 바로 예배 회복에 대한 그런 주제로 먼저 헌금에 대해서, 그리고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특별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9월부터는, 9월 이제 세 번째 주잖아요. 9월부터는 매월 셋째 주에 스마트폰으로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스마트폰으로도 우리가 어떻게 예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으로 예배하는 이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스마트폰 일상이 예배가 되다 라는 이 책을 읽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진행될 내용이 미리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 몇 번 정도 스마트폰을 볼까요? 아마 수십 번 넘어가고 아마 100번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통계에 따르면요, 우리가 1년에 81,500번, 그리고 잠을 깨어있는 동안에는 4.3분에 한 번씩 스마트폰을 확인한다고 합니다. 더 이상 스마트폰은 우리 삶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러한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스마트폰 자체가 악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기술들이 그렇듯이 이 스마트폰도 그 자체로 악하다기보다 이 스마트폰을 악하게 사용할 때에 스마트폰이 악하게 사용되는 것이겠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아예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아니라 이 스마트폰을 우리가 지혜롭게 어떻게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예배할 수 있는가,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지혜롭게 사용하려면 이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야 잘못된 사용을 하지 않을 수 있겠죠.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어떻게 잘못 남용하게 되었을 때 어떤 문제가 되어 있는지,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 정확하게, 솔직하게, 냉정하게 우리가 파악하고 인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이 스마트폰 일상이 예배가 되다, 아까 소개한 이 책에는요, 스마트폰을 마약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마약이라는 이 비유를 보고 나서, 아니 뭐 이렇게까지 마약에까지 스마트폰을 비유할 거 있나? 왜냐면 여러분, 마약은 엄청 악한 거잖아요. 그래서 마약을 하면 환각 증세가 있고, 마약하면 바로 경찰서에 잡혀가잖아요, 여러분.
불법이잖아요. 그런데 이 스마트폰을 하는 게 그만큼 마약만큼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중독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옆에 준비하는 이미지를 한번 보세요. 청소년 100명 중 14명은 인터넷 또는 스마트폰 중독이다. 100명 중 4명은 중독이고 100명 중 2명은 심각한 위험 사용자군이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우리가 중독이라는 건 금단현상이 있는 건데요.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은 여러분 불안해지잖아요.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그렇습니다. 이게 상당히 스마트폰이 중독성이 심하다는 거예요. 저도 스마트폰 없으면 되게 불안하고 빨리 찾아야 될 것 같고, 이게 물론 비싸고 귀한 기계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뭔가 계속 확인해야 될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바로 이 중독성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확인합니다. 이것을 1회분 마약이라고 이 책에서 표현했어요. 마약을 1회분 흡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1회분 이 마약을 흡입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찾는 어플이 바로 페이스북, 아니면은 우리는 이제 인터넷에 가장 검색을 할 때 많이 쓰는 게 네이버, 카카오톡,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순간순간 많은 소식들을 확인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이걸로. 마약이 사람을 스트레스를 풀어주잖아요. 이완시켜주잖아요. 물론 훨씬 더 강력한 강도로 그렇지만 이 스마트폰도 그렇게 스트레스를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우리가 중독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상당히 좋은 점도 있지만 상당히 조심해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스마트폰에 중독되었을 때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우리의 집중력이 분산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집중력이 분산되면 문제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히브리서잖아요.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명확하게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어떤 무명의 저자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남긴 편지입니다. 이 히브리서는요. 주로 이 히브리서는 구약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이 어떻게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이루시면서 예수님이 오셨는지 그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3장 1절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권면을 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우리가 3장 1절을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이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앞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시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 믿는 도리의 사도 그리고 대제사장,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면 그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히브리서 저자가 3장 1절에서 우리에게 하는 권면의 핵심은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다. 깊이 생각한다는 이 권면이 여러분들도 딱 듣자마자 마음에 팍 꽂히지 않나요? 직관적으로 머릿속에 딱 이해가 되지 않나요? 이 깊이 생각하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 집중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다. 집중해서 숙고하고 주목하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주의를 예수님께 쏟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깊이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 스마트폰을 우리는 깊이 깊이 생각해요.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됩니다. 우리의 집중력을 예수님으로부터 스마트폰으로 자꾸 분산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눈멀게 됩니다. 우리가 공허할 때, 우리가 삶의 공백을 느낄 때, 또 때로는 힘들고 고난에 처했을 때 우리가 영원에 대해서 생각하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반대로요, 우리는 공허한 시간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삶의 공백을 만들어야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제가 앞에 한 말과 이 뒤에 한 문장이 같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삶의 공백을 만들기 위해서 QT를 하잖아요. 콰이어트 타임, 조용한 시간 우리가 갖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일부러 우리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우리의 집중력을 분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각, 영원에 대한 생각, 그리고 우리 삶과 죽음에 대한 이 생각, 우리의 죄와 죽음 이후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일부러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너무 이 생각하는 것보다 핸드폰 보는 게 훨씬 재밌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집중력이 자꾸만 스마트폰으로 집중되게 되면, 분산되게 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로막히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미국의 유명한 팀 켈러 목사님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어떤 분이 이 목사님께 질문을 했다 그래요. 왜 사람들이 자신의 어떤 어려운 현실, 힘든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과 씨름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목사님? 이렇게 질문했더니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바로 소음과 집중력 분산 때문이지요. 기도보다는 트위터가 훨씬 더 쉽잖아요. 기도보다는 페이스북이 더 쉽잖아요. 기도가, 여러분, 기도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수고해야 되는 일이고요. 노력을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의 간편성을, 기도가 간편성에 대해서는 따라잡을 수가 없죠, 여러분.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삶에서 소홀히 하게 되고 또 말씀 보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소홀히 하게 돼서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경건 생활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지금까지 들으면서 무언가 마음에 좀 불편한 마음이 들진 않으시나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솔직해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불편한 마음이 너무 맞는 말이어서 너무 공감이 돼요. 사실 인정하기 싫은데 자꾸 인정이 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불편한 건 아닌지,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집중력을 정말 많이 분산하고 있고 우리의 집중력을 많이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저도 많이 인정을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해요, 먼저. 우리가 앞으로는요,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떻게 이것을 활용해서 예배할 수 있는지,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스마트폰을 어떻게 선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사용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눌 것인데, 그에 앞서서 먼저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이 치명적인 단점, 그것을 인정합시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유익이 정말 많지만 이것이 이 스마트폰이 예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을 방해한다면, 가로막는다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그 무엇보다 스마트폰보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무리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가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 때문에 더욱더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지만 저희가 더욱더 많은 시간을 스마트폰 보는데 활용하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 말씀에 집중하는 그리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저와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되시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